예, 존경하는 울진 군민 여러분, 그리고 이 축제장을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형수 국회의원입니다. 먼저 2025년 울진 대게와 붉은 대게 축제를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까 많은 분들께서 오셨다고 인사를 드렸기 때문에 따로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우리 울진군의 자매도시인 부산 동구에서 오신 동구청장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찬원 가수님 팬클럽 많이 오셨던데 환영합니다. 예. 제가 오늘 서울에서 3.1절 정부 3.1절 기념식에 참석했다가 지금 바로 내려왔습니다. 근데 서울에서 내려올 때부터 길이 굉장히 많이 막혔습니다. 울진으로 들어오는 길도 엄청나게 막히더라고요. 저는 3.1절 연휴에 놀러 가시는 분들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이찬원 가수의 팬분들이 여기 오시느라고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늘이 3.1절입니다. 106년 전 오늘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은 빼앗긴 나라를 되찾기 위해서 분연히 일어나서 일제 항거한 날입니다. 우리가 가장 어려울 때 우리 국민들은 하나가 되어서 나라를 되찾기로 맹세를 했고 결국은 45년에 나라를 되찾았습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계엄과 탄핵 등 여러 문제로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어려움도 우리 국민들께서 하나된 마음으로 함께해 주신다면은 능히 극복하고 또 더 부강한 나라, 더 안정된 나라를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계신 축제장에 오신 분들이 나라를 사랑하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축제를 즐기고 많이 사시는 겁니다. 그것이 나라를 사랑하는 것이고 경제를 살리는 것이고 지역을 살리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2025년 울진대게와 붉은대게 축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곳을 방문해 주신 모든 분들 즐거운 축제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박형수 국회의원께서 축하의 말씀 전해주셨습니다.